한국문화예술위원회입니다. 발표에는 김무열 경영인사부 팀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나온 김무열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방금 그 홍보 부스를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 도대체 한국문화예술위원회는 무엇을 하는 기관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광주 전남 지역에 이전하는 데보다 이전을 하는 방금 발표가 끝난 농어촌공사나 아니면 한국전력 같이 큰 대규모 기관보다는 약간 기관의 규모가 작다 보니까 아직 저희 그 기관을 약간 생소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그만한 영상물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그거부터 시청을 하시고 채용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골목에서 미술을 만납니다. 대중교통에서 시를 읽고 내 집 앞에서 이웃들과 음악을 즐기고 공연을 감상합니다. 직접 예술활동에 참여도 하죠. 우리는 지금 문화의 가치가 삶에 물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처음 문예진흥의 뜻을 세웠던 때가 1973년, 그리고 쉼없이 달려온 시간 40년. 문화예술이 우리 생활에 자연스레 스며들기까지 우리가 흘린 땀과 결실은 과연 어떤 모습들로 새겨져 있을까요? 자, 시간여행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국가 경제 기반이 자리 잡기 시작하여 비로소 본격적인 문화정책의 기틀을 잡은 1970년대. 1973년 10월, 척박한 이 땅에 뿌려진 문예 중흥선언. 우리는 그때 알고 있었습니다. 한겨레의 운명을 결정짓는 근원적인 힘은 그 민족의 문화적, 예술적 힘이라는 것을. 그 속에서 젊은 예술가들이 세계 무대에서 일궈낸 자랑스런 활약상. 우리는 그들에게서 한국 문화예술의 미래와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문화 향유에 대한 국민의 수요가 급증한 1980년대 문화시설 건립에 대규모 투자를 집중합니다. 미술회관, 문예회관을 비롯해 국립현대미술관, 예술의 전당 등 대규모 문화시설과 각 시도의 종합문예회관 건립으로 문화향유의 기회를 확대합니다. 문화의 민주화를 표방하여 지역 문화를 키워내고 지역 간 문화균형을 위한 전국 규모의 예술 행사들을 연이어 추진합니다. 86년 아시안게임에 이어 88년 서울올림픽까지 국가적 문화행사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우리 문화예술의 규모와 수준이 한 단계 도약합니다. 국민의 문화복지 자체가 정부의 중요한 대국민 서비스의 하나로 인식된 1990년대 국민 문화생활의 질적, 양적 확대를 위한 다양한 공공지원책을 마련합니다. 문화적 권리를 위한 문화복지 정책이 부상되면서 소외계층과 지역 등 사회 양극화 해소를 위해 각종 지역 문화축제를 활성화합니다. 우리 문화의 세계화와 국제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한민족의 문화적 동질성 회복을 위한 통일문화 정책에 따라 민간 주도의 남북 문화교류 사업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한국기업 메세나협회를 창립하는 등 문화 전반에 걸쳐 민간기업의 적극적인 지원을 장려하기 시작합니다. 사상 최초로 문화부문 전체 세출 예산이 정부 전체 세출 예산의 1%를 넘어선 2000년. 애니메이션, 방송, 비디오, 영화, 게임, 음반 등 문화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한류의 중심으로 부상합니다. 문화산업의 기저에는 문학, 미술, 공연, 전통예술 등 기초예술이 탄탄한 뒷받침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2005년에는 문화진흥원이 한국문화예술위원회로 전환합니다. 민간 자율기구로 새롭게 출범하며 현장 중심의 열린 예술행정 체계와 문화분권 체제를 구축하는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2004년부터 유입된 복권기금을 바탕으로 국민의 문화향수 진흥사업, 문화바우처 등 다양한 문화나눔 사업을 펼치는 한편 문화예술의 가치 확산, 기부문화 확산을 위한 사업 등 다각도의 활동을 지금도 계속해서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문화의 가치가 정치, 경제 등 모든 분야의 밑거름이 되고 국가 발전의 토대를 이루는 문화융성의 시대를 맞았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는 지난 40년의 발자취를 발판으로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모든 국민들과 함께 모두가 행복한 문화의 힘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예술로 모두가 행복한 세상. 우리 모두가 바로 문화융성 시대의 주인공입니다.
네, 어떻게 잘 감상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막 입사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시지 않나요? 네. 저희 그 위원회에 대해서 사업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충분히 다 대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다 생략을 하고요. 저희 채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 앞서 말한 그 다른 기관하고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청년 인턴이라고 해서 인턴을 별도로 채용을 하지 않고요. 그 서류 전형과 필기 전형 그리고 면접 전형을 거쳐서 인턴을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그 채용된 인턴들을 그 3개월 동안 직무수행 능력 평가를 해서 3개월 후에 최종적으로 정규직으로 <clears throat> 선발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그 인턴 중에 전부 다 선발이 되는 건 아니고요. 절반 정도만 직무수행 능력 평가를 통해서 절반 정도만 최종적으로 선발이 됩니다. 아까 그 홍보 부스에서 두 번째로 많이 나온 질문이 과연 문화예술 쪽 관련 전공자들만 지원할 수 있나요? 라는 부분이었는데, 저희는 예술가들을 뽑는 게 아니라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사람을 뽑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공이나 학력 등등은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 문화예술 분야에 최소한의 소양과 관심만 있으면 누구든지 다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선후배 시간에서 좀 더 많은 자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불어불문학과 재학 중인 김원희입니다.
예, 잠깐 일어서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한국콘텐츠진흥원은 많이 들어서 익숙한데 한국문화예술위원회는 비교적 생소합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과 어떻게 다른지 특징 지을 만한 주력 사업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선배님께 질문 드릴 것은 채용 준비하실 때 중점적으로 준비한 사항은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네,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먼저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콘텐츠진흥원과 저희의 사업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저희는 문화산업 쪽이 아니라 저희는 순수 예술 분야입니다. 그래서 순수 예술 분야의 예술 장르별로 음악, 미술, 문학, 전통예술, 공연예술, 순수 예술 분야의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게 가장 큰 주요 사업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업은 저희가 복권기금, 복권위원회로부터 복권기금을 수탁을 받아서 그 매년 한 700억 정도의 규모로 문화바우처라고 해서 문화누리 카드를 소외계층에 있는 지역 주민들한테 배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큰 사업은 저희가 기부나 후원, 문화예술 후원 사업이라고 해서 기업 혹은 그 일반 국민들에게 기부금을 받아서 그 영재들, 실력은 뛰어나지만 집안에 돈이 많이 없어서 배움의 기회가 없는 그런 예술 영재들을 1대1로 매칭을 해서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라고 뭐 아까 말씀을 드리자면 순수 예술 분야의 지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배님이 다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재직 중인 나희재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채용 방식으로 입사를 한 케이스라 이게 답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대졸 수준 공채가 아니라 경력직 공채를 통해서 들어왔어요. 저는 이쪽 지금 전남 나주, 전남 광주 이쪽 혁신도시 이전 기관이 이쪽 출신 채용자들에 대해서 가점을 주듯이 저도 그런 케이스로 좀 입사를 한 케이스인데요. 우선 여기 지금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우선 본인이 어떤 업무를 하고 싶은지 그걸 가장 먼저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일을 하고 있는 기관이 어떤 기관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그 기관이 어떤 인재를 뽑는지 항상 관심 있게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출신이기도 하고 이쪽 내려오는 기관들을 유심히 보았고요. 또 저희가 광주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이제 문화예술의 도시, 비엔날레가 열리는 문화예술의 도시이지 않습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이탈리아의 그 베니스 비엔날레 그 한국관을 운영하고 있는 기관이고요. 그런 식으로 좀 이쪽 기관, 저희 기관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고, 유심히 보다가 저의 경력과 좀 맞는 채용이 이렇게 떴을 때 잘 캐치를 한 경우죠. 그런 식으로 본인이 이제 관심 있는 분야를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을 계속 캐치를 하고 계시다가 지원을 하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남대학교 경영학과 장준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문화예술위원회하고 농어촌공사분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아까 선배님께서 문화예술위원회 그 비전공자 지원 관련해서 기본적인 소양과 관심만 있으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필기시험을 준비하는데 어떤 신입 기준으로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좀 예를 구체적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특별한 뭐 자격사항이나 학력 이런 거를 요구하진 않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문화적 관심과 소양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뭐 간단한 부분이지만 어떻게 보면 상당히 난해한 자격 요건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저희 문화예술위원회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기관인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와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문화적 이슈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몇 해 전에 나왔던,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상식보다는 논술시험이 가중이 훨씬 더 높아요. 70% 정도가 논술시험인데, 몇 해 전에 시험, 뭐 논술 기출문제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문화예술계의 판도를 보면 90%가 서울과 수도권에 있고 나머지 10%는 지역에 있는데, 여러분이 입사를 해서 문화예술을 지원을 한다면 90%가 몰려있는 서울과 수도권을 지원을 할 것이냐, 아니면 10%밖에는 없지만 지역 문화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에 좀 더 투자를 할 것이냐 라는 게 몇 해 전에 논술 기출 문제였는데요. 이런 것처럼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돌아가고 있는 문화예술계의 굵직굵직한 이슈들을 잘 파악을 하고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충분히 다 논술 문제에서 다 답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선대학교 일본어과 이혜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 질문 한 세 가지 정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필기시험에 관련돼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객관식 시험도 보신다고 아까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객관식 시험은 문항이 총 몇 문항 정도인지 알고 싶고요. 시간은 어느 정도가 소요가 되는지, 그리고 어느 영역이라든지 부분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면접 전형 질문 드리겠습니다. 면접 질문은 보통 다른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PT나 토론 또는 그룹 면접 또는 임원 면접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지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정규직 4명에서 6명 선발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지역 인재는 총 몇 명 정도 뽑으실 예정인지 궁금하고요. 혹시 그게 아니라면 가점으로 적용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상식 시험은 객관식은 아니고요. 단답형입니다. 주관식인데 단답형의 문제고요. 총 30문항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시간은 40분입니다. 그리고 관련된 분야는 한국사하고 문화예술 상식이 50%고요. 그리고 나머지 일반 상식이 50%입니다. 그리고 상식은 뭐 크게 전체 필기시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30%밖에는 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매년 그 상식 문제를 출제하시는 뭐 타 그 논설위원 분들이나 이분들한테 쉽게 쉽게 내달라고 말씀을 드려도 항상 어렵게 내주셔가지고요. 뭐 평균 점수가 뭐 30점 정도밖에 안 돼서 대부분 상식 시험을 첫 교시에 보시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종종 발생을 하는데, 합격하신 분들도 상식시험 평균 try는 뭐 20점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혹시나 시험을 보러 오신다면 유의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 질문이, 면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임원 면접이 있고요. 임원 면접 전에 필기시험 합격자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주제를 공지를 해드려요. 그래서 그 주제에 대해서 10분 안팎으로 발표를 할 수 있도록 PT 자료를 별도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예술과 관련된 광범위한 주제가 주로 나오고요. 지금 최근에 가장 많이 나왔던 문제가 저희 문화예술위원회가 나주로 이주를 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서울시대를 버리고 문화예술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나주로 온 게 아니냐라는 지적들을 많이 하시는데, 나주 지방 이전 시대를 맞아서 나주에서 문화예술위원회가 해야 될 역할이 무엇이냐, 그런 주제가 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자 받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이 하나 더 남은 것 같은데요.
아, 그렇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거 끌어먹어서. 예.
지역인재는 아까 한국전력공사에서도 말씀하셨듯이 <clears throat> 별도로 저희가 올해 몇 명을 뽑겠다라고는 확답을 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가점이 아니라 서류 전형은 지역인재는 웬만하면 다 통과를 시켜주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필기시험에서 상당 부분 다 걸러진다고 저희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요. 서류 전형은 통과가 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대학교 화학공학과 양은미라고 합니다. 저는 먼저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책자에 보면 그 채용 우대 조건에 이공계 우대라고 쓰여 있는데 이게 제대로 기입된 거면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고요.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이공계 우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저희가 한국문화예술위원회 그 기관 특성상 워낙 그 인문계열이나 이쪽 관련 경영자, 그 전공자들이 많다 보니까 서류 전형 단계에서만 가점을 주는 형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강력하게 우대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네.